Yo, 다이노 피자.
호이! 예!
피자 위로 올라가 노란 카레. 일단은 들어와 먹고 갈래. 한 입만 먹으면 모두 반해. 다이노 피자의 카레 피자. 다이노 피자의 카레 피자.
3,000판?
3,000판?
말도 안 돼. 빨리 피자를 만들어야 돼. 다이노 피자에 자존심이 걸린 일이야.
3,000판은 도저히 불가능합니다.
맞아, 맞아.
렉스, 우린 손도 없다고.
맞아, 맞아.
응?
나만 믿어. 아빠의 피자송을 따라하면 문제 없어. 예! <laughs>
힘들고 아플 때는 피자가 필요해. 우리도 피자 만들 수 있지. 다 같이 만들어서 또 맛있는 피자. 언제나 즐겁지. 피자 만들기. 렉스 오픈해 우리만의 레시피. 모두 기대해. 피자 테라피. 새하얀 밀가루에다 물을 쪼르리. 반죽을 주무르자 찐득찐득해. 치즈는 모짜렐라로 듬뿍 바르고 그 위에 소세지랑 야채 차차차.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다이노코어 귀염둥이 렉스 춤을 추는 아빠 파블로 존 에밀리 티라노와 샤벨 스테고와 함께 노래 부르자.
우와! 3,000판 다 만들었다!
넌 정말 한심하구나. 겨우 피자 배달 따위에 무슨
에이, 자신 없나 봐. 응?
뭐? 뭐? 난 진정한 다이노마스터. 어떤 승부도 거부하지 않는다.
이거 일이 커졌네.
아칸도 유치하게. 렉스 파이팅!
<laughs> 그런데 아칸 뛰어서 올 거야?
나와라, 다이노 휠!
오, 멋진데! 그럼 나도 튜닝 스타트! 어?
그럼 시작할까?
좋아!
카운트는 내가 하지. 하나, 둘, 셋, 출발!
으아, 이런 게 어딨어! 가자!
<laughs> 한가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군요. 어디 녀석들의 놀이를 망쳐볼까요, 카야?
헤헤, 따라와봐 요!
저 녀석들이! 렉스, 피자를 나한테 줘!
오케이!
때를 보여주지! 일렉트릭 드라이브!
기술까지 쓰겠다 이거지? 키라토!
예.
우리의 실력을 보여주지! 레이저 클로!
우와! 우와!
렉스!
아니야! 아니야!
정말 해보자는 거지?
일부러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그래? 키라토! 플래시 빔!
우와!
나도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매머드 트리 가자!
오케이, 트리 날 잡아.
네, 이 그레이!
하이퍼 노이즈!
스테고!
어이!
저 녀석들이 비겁하게!
누가 먼저 시작했더라?
와, 좋았어! 티라노 샤벨! 스테고를 데리러 가자!
예, 마스터.
오케이!
포기하는 거야? 역시 넌 마스터로서 자격이 없어!
마스터, 제가 느려서 미안해요.
<laughs> 걱정 마! 지금부터 같이 달리자! 유후!
일렉트릭 드라이브!
<laughs> 어? 분수대? 찬스야! 스테고, 네 차례야!
네, 마스터! 스톤 플레이트 배리어!
빗나갔어!
<laughs> 아닌데! Go go!
야하! 따라잡았다!
제법인데.
친구들과 함께하면 절대 지지 않아!
이제 제대로 해보자! 가자!
유후!
공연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기다려!
갤럭시 스톤은 내가 책임지고 어떻게든 구하겠다.
우와, 저기 봐봐!
마스터의 빈자리 우리가 채운다.
채운다.
어?
힘들고 아플 때는 피자가 필요해. 우리도 피자 만들 수 있지. 같이 만들어서 또 맛있는 피자. 언제나 즐겁지 피자 만들기. 렉스 오픈해 우리만의 레시피.
요요요요. 호! 아름다워요. 시작. 노래할 때 필수 아이템 메모리 스페셜 마이크. 호! 마스터의 실력을 보여주라고. 뮤직 스타트.
고맙다, 메모들.
노래를 한다고? 소용없어!
힘들고 아플 때는 피자가 필요해. 우리도 피자 만들 수 있지. 다 같이 만들어서 더 맛있는 피자. 언제나 즐겁지. 피자 만들기. 렉스 오픈해 우리만의 레시피 모두 기대해.
마스터, 일어나십시오.
이건 피자송이잖아.
피자 테라피.
렉스, 아칸이 노래를 불러서 자장자장 음파를 없애고 있어.
밀가루에 단백질 쪼르르 반죽을 주무르자.
렉스, 자장자장 음파를 막는 동안 적들을 공격해라.
찐득찐득해. 치즈는 모짜렐라로 듬뿍 바르고
알았어.
가만히 둘 줄 알고?
그 위에 소세지랑 야채 촤촤.
자장자장 음파 최대 출력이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렉스, 바리오닉스 디스크를 사용해. 가자, 바리오닉스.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다이노코어 귀염둥이 렉스, 춤을 추는 아빠 파블로 존 에밀리 티라노와 샤벨 함께 노래 부르자.
부메랑을 아칸의 목소리에 실어 보내는 거야. 응, 좋았어. 바리오닉스 부메랑.
바리오닉스!
그래, 그거야. 아, 이봐, 어디 가는 거야? 위험하다고!
오, 빌, 무슨 일이니?
아저씨, 다이노 코스믹 피자 한 판 주세요. 피자 아니다! 그만해, 테드! 제발, 어서. 조금만 기다려, 테드. 내가 갈게.
다이노마스터를 없애고 튜너를 빼앗아라!
테드! 빌! 소용없어! 테드는 지금! 나야, 빌! 너의 소중한 친구 빌이라고! 나빠, 나빠! 빌! 위험해! 피자! 썬썬 피자보다 맛은 없지만 이제 다이노 피자 먹는다고 뭐라고 하지 않을게! 나랑 같이 먹자! 우리 친구잖아, 테드!
이런 방해꾼은 사라져라!
빌! 빌! 이제 움직일 수 있어!
다크 에너지의 힘이 약해진 것 같아.
빌, 오늘따라 못생겼다.
테드! 테드!